우리 이 집사님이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했어요. 네, 제가 앉아서 들으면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했는데, 1번, 우리도 이제 간증이란 단어를 썼어요. 쭉 쓰다가 이제 은혜 나눔이라는 것으로 바꾸게 된 이유는, 이제 간증은 뭐 은혜도 비슷하지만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그 영적인 체험, 하나님 체험, 우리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뭐 같은 개념인데 그 간증이라는 단어보다는 이제 은혜를 받은 것을 서로 나눈다. 훨씬 쉽죠, 표현 자체가. 네. 그래서 간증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사용하는 것을 중단하고 이제 은혜 나눔이라는 단어로 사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교회에 여러 공적인 모임들이 있어요. 공적인 예배가 있고 공예배라고 불러요. 주일 예배, 오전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 이거 이제 공적인 예배예요. 그러나 공적인 모임들이 있어요. 새벽 기도회, 금요 기도회. 그렇죠? 이건 공적인 <laughs> 모임인 거예요. 네, 공적인 모임이에요. 네, 그러니까 기도회가 공적인 예배는 아니죠. 그러나 공적 기도회죠. 모임이죠. 네. 그러니까 이 공짜라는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고, 한국 교회가 오랜 세월 동안 이 공적인 예배와 모임, 뭐 기도회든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잘 해왔기 때문에 오늘에 이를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모든 예배에 참석을 하고 또 모든 공적인 기도회든 모임에 참석하는 것은 참 어렵죠. 네. 어려워도 그런 공적 예배와 공적 기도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어쨌든 여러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또 단절해야 되는 측면도 있어요. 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영적인 어떤 너비라든지 영적인 깊이를 계속 이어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물론 혼자서 알아서 성경을 읽고 또 기도의 삶을 살아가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고 뭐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이제 많은 방해들이 있어요. 장애들이 있거든요. 장애들이. 근데 이제 공적인 모임, 공적인 기도회, 공적인 예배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압축해가지고 그 시간 안에서 해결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적인 그런 자리들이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또 뭔 문제 제기한 건 내가 메모를 안 해가지고 여기서 다 해명하기도 어렵고 나중에 <laughs> 합시다. 네, 크게 내가 두 가지만 생각을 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 둘째 주일을 지나고 있는데, 대림이란 의미는 기다릴 때, 임할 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임한다, 임하는 것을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그 대림절은 여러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희망 혹은 소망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남유다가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아람과 연합해서 그 남유다를 공격해 왔습니다. 굉장히 그 남유다가 막기가 힘들었어요. 어려웠어요. 그때 남유다 백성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염려했거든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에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설령 그 연합군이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전력이 그렇게 좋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희망이 있다. 이런 의미의 예언을 선포하죠. 물론 이 본문 말씀은 이 예언이 선포된 후 700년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약에 예수님이 오시는 그 예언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이에요. 그 두려움과 염려, 그 걱정, 이것들을 뒤로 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실 그 날, 회복시키실 그 날을 이제 소망하는 거죠. 소망. 우리는 이제 소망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사회에서는, 세상에서는 희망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서는 믿음, 소망, 사랑, 소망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저 희망은 바랄 희, 바랄 망을 씁니다. 영어로는 호프입니다. 근데 의미는 이렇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뭐 충분히 우리가 이 의미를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바람이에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바람. 근데 이 희망은, 이 희망이란 단어는 신앙적인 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똑같이 호프라는 단어를, 영어 단어를 설령 우리가 번역해서 사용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신앙적인 믿음이 포함되지 않은 그런 희망이란 단어를 사용하기보다는 신앙, 믿음이 포함된 소망이란 단어를 사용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자, 소망. 저 소는 바소예요. 바소. 바랄망이죠. 네. 의미는 비슷해요. 어떤 일이 자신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원하는 마음. 비슷하죠. 여기까지는 비슷해요. 그런데 희망과 소망의 결정적인 차이는 믿음, 신앙이 있냐 없냐의 차이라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봤을 때, 신앙적인 맥락에서 봤을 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는 긍정적이고 구체적인 기다림이다. 이 안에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확신이 있는 거죠. 확신이. 그 소망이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엘피스라는 단어를 써요. 엘피스. 여기 보시면은 읽을 수 있죠, 여러분들도 웬만한 건 다. 네, 우리 수학할 때나 무슨 뭐 물리, 화학할 때 그 그리스어 있잖아요. 네. 엘피스예요, 엘피스. 근데 이 엘피스의 의미가 뭐냐면 기대, 확신, 소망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확신이에요. 확신. 확신. 그러니까 소망은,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소망은 그냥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돼도 되고 안 돼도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갖는 소망은 믿음으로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며 바라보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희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보다는 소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게 맞는 거예요. 물론 뭐 세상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희망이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 사이에서 단어를 선택해서 쓴다면 소망을 쓰는 게 맞아요. 소망. 이런 비슷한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묵상이라는 단어를 써요. 묵상. 영어는 meditation이라는 단어예요. 묵상하다는 meditate, 명사는 meditation. 근데 요거를 우리가 그리스도 기독교에서 번역할 땐 묵상이라고 번역해요. 근데 바깥 세상 사람들이 번역할 땐 명상이라고 번역해요. 명상이라고 번역해요. 여러분 봤을 때 똑같잖아요. 명상과 묵상이 뭐가 달라요? 달라요. 명상은요, 우리 속을 다 비우는 거예요. 비워요. 그리고 그냥 여기다 하나 더 첨가하면은 우주에 있는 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묵상은요, 비워요. 여기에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말씀 명상이라고 쓰면 안 돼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묵상이라는 단어를 써야 돼요. 이런 게 꽤 있어요. 기독교적인 용어와 불신자들이 사용하는 용어가 있다고요. 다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희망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성경적인 단어, 신앙적인 단어, 소망이라는 단어 쓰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 대림절이 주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소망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베르나르 드 끌레르보라는 사람이 나와요. 중세에 1000년쯤 지나서 이제 시토라는 수도원이 생겨나요. 이제 수도원들이 그 전에 많이 생겼다가 조금 이제 부패하게 됐고, 그래서 수도원이 문을 막 닫거든요. 근데 이제 시토 수도원이라고 프랑스에 있는데, 이제 그 시토 수도원은 그 베네딕트 그 수도원의 룰을 좀 더 엄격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 수도원이 시작이 됐어요. 1098년도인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세의 교회에 어떤 영적인 힘을 공급해주는 그런 수도원으로 성장을 했죠. 근데 그 수도원의 중요한 수도사예요. 지금 이 사람이 베르나르 드 끌레르보라는 사람. 근데 이분이 이 성탄절을 맞이하며 대림절을 맞이하며 설교문을 1000년 전에 하나 작성을 한 게 지금도 많이 회자가 되는 거예요.
그 설교 제목이 뭐냐면 De Adventu Domini라는 설교문이에요. 이 de라는 것은 about, adventu라는 것은 advent, 대림절, 오다, 임하다 그런 뜻이고, Domini는 주님이라는 뜻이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주님의 오심에 관하여 라는 설교문을 작성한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그 이후에도 대림절의 의미를 너무 잘 설명하는 거였다 이거죠. 이 설교문이. 1번은 뭐냐면 첫 번째 대림은 뭐냐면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죠. 맞잖아요. 네. 성육신 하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잖아요. 20년 전에. 2000년 전에 오셨잖아요. 우리가 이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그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말씀들을 읽고 묵상을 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2000년 전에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다가오는 거예요. 혹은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예수님이 오신 의미를 다시 되새기는 거예요. 이미 오신 예수님. 이게 첫 번째 대림이에요. The first advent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분은 저는 그걸 이제 중간에 놓는데 이분은 세 번째로 놔요. 두 번째 이분은 뭘 놓냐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놔요. 다시 오실 예수님. 저는 세 번째 놨어요. 순서적으로. 근데 이분은 지금 여기에 계신 예수님, 그리고 이제 다시 예수님이 오실 거 아니에요. 재림하실 예수님. 그래서 시간적으로 보면은 제가 맞는데 첫 번째 재림, 두 번째 재림, 세 번째 재림. 세 번째 재림은 아직 예수님이 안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놓는 게 맞는데 저분은 세 번째를 중간에 놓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를 세 번째로 놨다고요. 무슨 뜻이냐면 이미 2000년에 오신 예수님. 두 번째 뭐예요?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 요거를 세 번째 놨고 다시 오실 영광의 재림주를 두 번째로 놨다고요. 시간적으로 보면 어때요? 2000년에 오신 예수님, 지금 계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이 맞죠. 시간적으로 보면. 근데 저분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 의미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2000년에 이미 예수님이 오셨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 사이에 살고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 언제 예수님이 재림하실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사이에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살고 있으면서 뭘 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거죠. 다시 오시는 예수님, 영광의 주로 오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고난, 우리의 아픔, 우리의 슬픔, 여기로부터 해방이 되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오심과 함께 다 끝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재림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게 혹시 그럴지 몰라요. 나 좀 뭐 이거 하고 싶은데 아직 이거 안 끝났는데 이거 다 끝난 다음에 예수님 오시면 좋겠다. 혹시라도. 그런 바보가 어디 있어요. 네. 그게 뭐 중요하다고. 네. 별로 안 중요해요. 그거 여러분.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진짜. 네. 그냥 오늘 밤에라도 예수님이 오시면 좋은 거예요. 이게 종말론적인 삶이에요. 종말론적인 삶. 한 시간 후에 예수님이 오셔도 내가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살아야 되죠. 흔히 우리 말하는 뭐 꼬람대오, 꼬람이라는 것은 앞에, 대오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늘 서 있는 삶을 살아야지. 아니 오늘 밤에 자다가 예수님 오시면 벗은 몸으로 옷 입고 자지 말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네. 그렇게 우리가 맞이해, 어쨌든 맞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든 저렇든 예수님이 오시면 이제 다 끝나는 거거든. 예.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내가 뭐 조금 게으르게 살았든, 내가 좀 성실하게 살았든, 내가 좀 부족한 게 있든, 내가 넘치게 했던 게 있든, 다 그거 소용없어요. 다 끝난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고, 그렇잖아요. 네. 공중에 이끌려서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신랑으로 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신부로 초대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뭘 더 기대하겠어요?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며 여태까지 예수 믿고 오늘까지 헌신하며 사는 건데 뭘 더 기대하겠어요?
그 세 번째 대림은 그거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너무 길면은 힘들어요, 솔직히. 초대교회 교인들이 되게 힘들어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하신 말씀이 있고 사도 바울도 말한 게 예수님의 재림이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게끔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고요. 이걸 흔히 뭐라고 신학적으로 표현하냐면 예수님이 오시는 게 그렇게 멀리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 성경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자꾸 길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빨리 예수님 오시면 다 정리하고 그냥 예수님 만나면 좋겠는데, 그것은 다른 뜻이 아니에요. 오늘 오시든 1년 후에 오시든 100년 후에 오시든 오늘 오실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성실하게 준비하며 살라는 뜻이 그 속에 있다는 거죠. 네. 그러나 우리의 삶은요, 언제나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당장 오셔도 좋은 거예요. 당장 오셔도. 네. 우리 좀 더 커서 시집장가 보낸 다음에 오시면 좋겠다. 네. 아니, 걔네들도 시집장가 안 가도 예수님 만나서 끝나면 되는 거지. 그걸 뭐 꼭 시집장가 가야 돼요? 네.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그러니까 첫 번째 대림은 지나갔고, 두 번째 대림은 지금 계속되고 있고, 세 번째 대림은 언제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오고 있다고요, 지금. 예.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세 번째 대림은 우리를 향해서 지금 오고 있기도 하지만, 다른 표현을 하면 우리는 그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는 게 맞잖아요. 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오심은, 혹은 오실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하는 거예요. 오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오셔야지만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오셔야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넘치는 거거든요. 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기쁨이, 감사가, 찬송이 그때 비로소 최고조로 달하는 거거든요. 그걸 기다리는 게 맞는 거예요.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게 맞는 거예요.
대림절이 벌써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2025년도 대림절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고 잘 또 기다려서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미련한 다섯 처녀, 게으른 다섯 처녀가 되지 않아야 되겠죠. 우리 모두가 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조금 더 기다리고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한 천국에서 베풀어지는 그 천국 잔치에 우리 모두가 초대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